요즘 길을 가다 보면 자주 보이는 여러 방탈출 카페들. 여러분은 혹시 방탈출을 해보셨나요? 제 주변에는 적게는 열 번에서 많게는 수백 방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느 날 혜성처럼 등장한 방탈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방 안에서 단서들을 통해 지정된 시간 안에 방을 탈출하는 방탈출. 작년 기준 전국에 천칠백구십일 개의 테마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방탈출 카페는 언제 처음 생겼을까요? 한국에 처음 생긴 방탈출 카페는 이천십오 년 홍대에 위치했던 서울 이스케이프룸이라는 매장입니다. 그런데 사실 방탈출이라는 장르는 방탈출 카페가 생기기 전부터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최초의 방탈출은 무엇일까요? 최초의 방탈출은 이천일 년 플래시 게임이었던 시공의 미스터리라는 게임입니다. 시공의 미스터리는 우리나라에서 방탈출의 원조로 알려진 이천사 년에 만들어진 크림슨 룸보다 삼 년 전에 먼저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시공의 미스터리라는 게임은 파티에 참석한 후 돌아가다 골아떨어진 플레이어가 낯선 방에서 깨어나게 되고 이후 수많은 방을 탈출하는 게임인데요. 아쉽게도 이천팔 년이 마지막 업데이트고 그마저도 현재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서비스가 종료되며 플레이 자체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시공의 미스터리가 나오기 이전에 방탈출과 비슷한 게임이 이미 존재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브레인 박사를 찾기 위해 이런저런 퍼즐을 풀며 성을 탐험한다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방탈출 게임과 비슷한 구성의 브레인 박사의 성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시점을 바꿔가면서 방 안에 여기저기를 뒤져 단서를 찾는다는 개념을 제시하면서 브레인 박사의 성은 최초의 방탈출 게임이라기보다는 오늘날의 방탈출 배경이 되었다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 한국에서는 주소창에 답을 입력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의 미궁 게임이라는 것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많은 사이트들이 문을 닫았는데 만약 미궁 게임을 플레이해보고 싶으시다면 더 라비린스라는 사이트에서 여러 미궁 게임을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즈음 우리가 알고 있는 검은방 시리즈, 방탈출 모바일 등 방탈출과 관련된 게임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이천구 년 무한도전에서 문제를 풀지 못하면 컨테이너로 오 미터씩 올려버리는 패닉룸 특집을 하게 되며 방탈출이라는 장르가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혜성처럼 등장한 줄로만 알았던 방탈출 게임은 사실 이미 예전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왔었는데요. 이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예전에 불 꺼놓고 컴퓨터로 미궁 게임을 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판타스트릭에서 많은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